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이팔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이 방랑 천구백팔십사 년 판 이십칠 페이지 삼 번의 계산의 기초 보겠습니다. 표 일 다시 일에 아까 본 거요. 산출 근거를 케네에서 구해보자. 이것은 표 일 다시 이에 의해서 주어진다. 이십팔 페이지 표 일 다시 이. 케네는 토지의 규모를 인정하고 있지만 그보다 오히려 기후의 변화에 의한 수량의 차이를 염두에 두고 있다. 여기에서는 각 예의 현실량만을 고려하고 있다. 오 년 사이에 풍, 흰 사이에 찾아오는 것으로 명으로 하고 평균적 비옥도를 지닌 토지 일 아르팡에서 대농법에 의해 열 번호 일에서와 같이 합계 이십오 세티의 밀이 수확되는 것으로 한다. 일과 이 사이에서 공급량 Q가 감소하면 가격 P가 상승하는 관계를 볼 수 있다. 삼은 이 곱하기 이, 즉 티알은 피큐인 것이다. 로마자 사 번 경비 total cost이고 이것은 육십 리브르로 홍작에 의한 수량과는 무관계하다. 평면에는 칠 세티이므로 세티당 경비 에이씨는 average cost는 팔 점 칠, 팔 점 오칠 리브르이고 경작하지 않은 해에는 삼 세티이므로 이십 리브르가 된다. 참고로 average cost는 total cost 나누기 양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total price는 total revenue 빼기 total cost는 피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Q가 됩니다. 경작의 경우에는 일 아르팡의 평균적인 total price가 얻어진다. 일 다시 이는 대농법에 의한 밀의 가격 및 현실 산출액을 구하는 기초로 보여주지만 일 다시 일은 밀을 포함하여 프랑스의 제일 차 산업은 모두 대부 두 가지 농법에 의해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케네는 각 생산물의 P, A, C, Q를 두 표 사이에 변경하였기 때문에 두 표의 숫자를 일치시키는 건 불가능하다. 문제는 표 일 다시 일의 산출되는 근거를 찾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표 일 다시 이의 로마자 사 번의 total cost와 average cost의 내용을 밝히는 것이다. 이것은 이십구 페이지 소작인론에서 밝혀집니다. Average cost는 기역 말의 사육 이십칠 퍼센트, 무, 마구, 마구제조인 강구, 마포, 자축, 바퀴 용구 등의 비용 십일 퍼센트, 디귿, 마부의 상할급료를 급료 십삼 퍼센트, 리을, 심부름 공용료 구 퍼센트, 니은, 수확 경비 십 퍼센트, 비읍, 보리타작 경비 팔 퍼센트.
시 이자와 감가상각비 십삼 퍼센트, 잡비 구 퍼센트로 되어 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비읍 및 이응과 이응 일부는 유동자산에, 그리고 시옷, 이응, 미음 나머지 부분은 고정자산에 해당한다. 소작인의 이를 빼고 어, 시그마 토탈 프라이스에서 볼 수 있는 형태로 구강을 포함한 귀족 계급과 상류 계급으로 분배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약간 글씨가 작고 알아보기 어려운 게 있지만 결론은 고전, 고전파의 형성 과정이 이런 게 있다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여러 번 읽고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